잘 되던 마우스가 어느 날부터 움직임이 끊긴다든지 부자연스럽게 움직일 때 윈도우 설정을 변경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기에 오늘은 그 방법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은 윈도우 텐에서 보여드리지만 윈도우 십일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. 먼저 키보드의 윈도우 키와 X키를 누른 후 장치 관리자를 클릭합니다. 보이는 화면은 사용자마다 다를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. 항목 중 범용 직렬 버스 컨트롤러에 있는 항목을 영상과 같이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. 전원 관리 탭이 없는 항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. 마무리되었으면 다시 윈도우 키와 X키를 누른 후 전원 옵션을 클릭합니다. 추가 전원 설정으로 들어갑니다. 본인의 화면에 선택되어 있는 옵션의 설정 변경을 클릭 후 고급 전원 관리 옵션 설정 변경을 클릭합니다. 유에스비 설정의 절전 모드 설정을 사용 안함으로 설정합니다. 적용 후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해도 해결이 안되는 분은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해봅니다. 작업 표시줄 검색창에 진단 및 피드백 설정을 입력 후 나오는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. 스크롤을 내려 아래쪽에 있는 피드백 요청을 안함으로 설정합니다. 이렇게 윈도우의 간단한 설정만으로 마우스가 버벅거리는 증상은 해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